십이월 십일 수요일 주도 테마 브리핑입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영 점 이일 퍼센트 소폭 하락하며 장 초반에 힘을 잃었으나 코스닥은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구백삼십오에 마감하며 성장 테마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시장은 의료 에이아이와 로봇 섹터에서 상한가와 이십 퍼센트대 폭등이 속출하며 강력한 주도력을 발휘했습니다. 주도 테마 일. 의료 에이아이, 트럼프 가문 러브콜. 의료 에이아이 섹터는 트럼프 대통령 가문의 러브콜이라는 호재에 강력한 테마로 부상했습니다. 셀바스그룹 주축의 의료 에이아이 프로젝트가 미국 트럼프 가문 네트워크인 도미나리 홀딩스와 전략적 투자를 논의한다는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에 셀바스 헬스케어는 상한가를 기록했으며 셀바스AI 역시 이십 점 사 퍼센트 폭등하며 에이아이 대장주의 귀환을 알렸습니다. 이는 단순 기술력이 아닌 글로벌 정치, 경제적 모멘텀이 에이아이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입증했습니다. 주도 테마 이. 로봇, 휴머노이드 시장 선점전. 로봇 섹터는 한미, 중일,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선점 전략 속에서 꾸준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로봇 산업 육성 및 수혜 기대감에 아이로보틱스가 상한가를 기록하며 로봇 테마의 활력을 이어갔습니다. 클로봇, 원익홀딩스 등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선점 전략 관련주들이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주도 테마 삼. 반도체 및 밸류업. SK하이닉스가 미국 증시 자사주 상장 검토 소식에 상승하며 코스피 낙폭을 제한했습니다. 이는 이재용 회장이 주재한 에이아이 시대 K반도체 전략 보고회와 맞물려 패권 경쟁 대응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엔젯이 유리기판 미세결함 식별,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개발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하며 반도체 후공정 소재 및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을 부각했습니다. 주도 테마 사. 비만 치료제, 살 빼는 약이 내년 바이오 업계의 성장을 주도할 것이라는 전망 속에 비만 치료제 섹터가 꾸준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일동제약을 비롯해 올릭스, 삼천당제약, 펩트론 등 지엘피원 관련주들이 동반 상승하며 내년 성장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오늘 시장은 트럼프 가문의 러브콜이라는 강력한 개별 호재가 터진 의료 에이아이와 로봇이 주도했습니다. 코스피는 대형주 차익 실현에 밀렸지만 SK하이닉스의 밸류업 카드가 시장의 펀더멘털을 지탱했습니다. 내일장은 의료 에이아이, 로봇, 비만 치료제 등 코스닥 성장 테마의 연속성과 수급 이탈 여부를 집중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장에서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